여기 보면은 일 번의 그 내용 보면은 윈도우즈 기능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 일 번 보면은 하나의 컴퓨터에 사용한, 하나의 컴퓨터를 사용하는 여러 사용자가 각자 계정 만들 수 있고, 또한 그 사용자마다 환경을 서로 다르게 설정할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이 번 보면은, 이 번 보면은 윈도우즈 미디어 플레이어를 이용해서 뭘 할 수가 있을까요? 동영상을 재생할 수가 있겠죠. 근데 동영상을 편집할 수는 없어요. 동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내용은 바로 이제 뭐냐면 미디어 플레이어가 아니고 무비 메이커라고 있, 있었어요. 무비, 무비 메이커. 무비 메이커라는 애를 가지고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이 틀렸죠. 이런 식으로 알마, 그러니까 옳지 않은 것은 라고 물어봤다면 옳지 않은 보기를 하나 골라주면 돼요. 그리고 소규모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학원에도 이제 소규모 네트워크가 구축이 되어 있는 거죠. 지금 이 강의실도 하나의 소, 소규모 네트워크로 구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파일 시스템으로서 이제 그 에프에이티 삼십이하고 엔티에프에스 등을 지원한다. 자, 엔티에프에스 말고도 에프에이티 삼십이라고 또 있어요. 예전에 사용하던 거. 어, 파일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사 번도 그래서 맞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답은 몇 번? 일 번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번. 이거 아까 해봤던 내용이죠. 거기 그 요점 정리에서 해봤던 내용인데, 아, 다음 중 컴퓨터 전원이 연결된 상태에서 장치를 연결하거나 분리할 수 있는 기능이 뭐였죠? 바로 hot swap 혹은 hot swapping이라 불리는 기능들. 어, 이 번이 되겠죠. Hot swapping. Plug and play는 이제 장치를 이렇게 하드웨어 장치를 새 걸로 갈아 꼈다. 그래서 그 갈아 낀 장치가, 어, 시스템에, 어, 감지가 되는 거죠. 감지가 돼가지고 그걸 이렇게 작동시킬 수 있도록 장치 드라이버라는 걸 깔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바로 plug and play고, hot swapping은 말씀드렸듯이 이제, 어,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장치를 추가, 추가하거나 분리할 수 있는 기능이 되는 거죠. 이 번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첫 번째 페이지 오른쪽 위에 보면 삼 번 문제가 나와 있죠. 어, 다음 중 윈도우즈 에어로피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죠. 에어로피크. 자, 일 번은 뭐에 관한 설명일까요? 파일이나 폴더에 저장된 위치에 상관없이 종류별로 파일을 구성하고 파일을 액세스할 수 있게 한다. 이거는 이제 라이브러리, 즉 즐겨찾기 기능이 되겠죠. 즐겨찾기 혹은 라이브러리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요런 기능이죠. 여기 보면은 이걸 말하는 거예요. 왼쪽에 보면은 이제 다운로드 있고 문서 있고 사진 있고 이렇게 즐겨찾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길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문서에 문서가 저장되어 있고 사진에 가면 사진이 저장, 저장되어 있고 그런 거. 예. 그리고 이 번 보면은 모든 창을 최소화할 필요 없이 바탕화면을 빠르게 미리 보거나 작업 표시줄에 해당 아이콘을 가리켜서 열린 창을 미리 볼 수 있게 한다. 바로 이 번이 답이 되겠네요. 이 번이 바로 뭐에 관한 설명? 아까 잠깐 보셨던 Arrow Peek에 관한 설명이에요. 삼 번의 바탕화면의 배경으로 여러 장의 사진을 선택하여 슬라이드 쇼 효과를 주면서 번갈아 표시할 수 있게 한다. 이거, 이거는 바로 이제 뭐냐면 시작 단추 누르셨을 때 보면은 여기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 바로 설정이라는 내용이 있어요. 설정에 가셔가지고 설정에 가셔서 개인 설정이라는 데가 있어요. 설정에 개인 설정에 들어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바탕화면의 배경 사진을 변경할 수 있는 내용이 있죠. 바로 이 내용을 말하는, 여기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사 번은 작업 표시줄에서 프로그램 아이콘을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클릭하여 최근에 열린 파일 목록을 확인할 수 있게 한다. 이거는 비슷한데 좀 다른 내용이죠. 이게 뭐냐면 Arrow Peek는 갖다 대면 뭔가 나오죠. 갖다 대면은 실행 중인 그 작업 표시줄의 실행 중인 아이콘에다 갖다 대보면은 실행 중인 창에 미리 보기가 이렇게 조그맣게 표시가 돼요. 이렇게. 이게 Arrow Peek. 근데 사 번에서 말하는 건 뭐냐면 바로 이걸 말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는 이제 요 실행 중인 아이콘 등에 대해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눌렀다. 그래서 여기 나오죠. 이렇게 어 뭔가 최근에 작업했던 내용이, 그죠? 각 아이콘별로 해서 우측 단추를 클릭해 보면은 최근에 작업했던 파일 목록이 나오게 돼요. 이게 바로 어, Arrow Peek랑 비슷한데 좀 다른 기능이죠. 이거는 바로 어떤 기능이냐면 점프 목록이에요. 점프 목록. Arrow Peek랑은 조금 다른 점프 목록이라는 기능입니다. 얘는. 그래서 이제 답은 몇 번이 되는 거죠? 다 어, 다른 걸 설명하고 있고 Arrow Peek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보기는 바로 이 번이 되는 거죠. 옳은 것은이니까 답은 이 번, 그죠?
그래서 지금 이제 공공일 번에 대한 내용과 문제풀이를 이렇게 해보셨고, 그 다음에 보면은 뭐가 나오냐면 공공이 번 바로가기 키가 나오죠. 바로가기 키, 이제 여러분들 그 윈도우에, 윈도우즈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바로가기 키, 즉 단축키를 정의해 놓은 내용인데, 요걸 다 전부 다, 어, 알아두실 필요는 없고, 좀 이렇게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는데, 주로 이제 뒤에 보면은 두 가지 키로 조합된 단축키들이 있어요. 다 중요하지만 특히 중요한 건 바로 이제 두 가지 이상의 키로 조합된 단축키들 정리한 내용이 있는데요. 요 내용들 중에서 특히 요게 뭐야? 요거, 요 키는 윈도우즈 로고 키죠. 윈도, 윈도우즈 로고 키가 어딨냐면 여러분 키보드에 있죠. 키보드 어딨냐면 왼쪽 아래에 보면은 있죠. 왼쪽 아래에 보면은 컨트롤 키하고 Alt 키 사이에 있어요. 이렇게 윈도우즈 로고 키가 있는데, 그 로고 키랑 같이 어, 조합이 되는 단축키들이 있는데, 어, 다 중요하지만 특히나 여기가 더, 어, 윈도우즈 로고 키하고 이제, 어, 조합이 된 단축키가 좀 더 중요하다 이거죠. 다 중요한 내용이지만 두 가지 이상의 키로 조합된 단축키가 더욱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더 다 중요하지만 로고키하고 조합이 된 단축키도 더더욱 중요하고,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몇 개 알아두시면 또 실전에 활용할 수도 있어요. 몇, 몇 가지 이렇게 다 활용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어, 이렇게 몇 가지 갖다가 이렇게 활용도 가능하니까. 자, 한번 봅시다. 한번. 일단 에프 투 키, 에프 투 키, 에프 투 키 뭐냐면 이거죠. 바탕화면에 이제 아이콘이 이렇게 있어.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이렇게 있다. 아이콘의 이름을 바꿔주고 싶다. 그럼 이제 여기 아이콘을 클릭하고 에프 투 키 눌러보세요. 뭐가 나오나? 바탕화면에 아이콘을 클릭하고 에프 투 키 눌러보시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에프 투 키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이름을 바꿀 수 있도록 활성화가 돼요. 즉 여기 뭐라고 써놨냐면 파일 선택한 항목 이름 바꾸기를 할 수 있는 단축키가 바로 에프 이 키예요. 에프 이. 그리고 엑셀에서는 에프 이 키가 또 뭐죠? 엑셀에서는 엑셀에서는 에프 이 키가 어떤 키냐면 셀이 있어요. 이렇게 워크시트에 셀이 있겠죠? 셀이 있다면 셀에 대해서 자 더블 클릭하시거나 하면 커서가 생기죠. 에프 이 키 눌러도 뭐가 생겨요? 셀에 커서가 생겨요. 이렇게 값을 입력할 수 있도록 혹은 수정할 수 있도록 커서가 생긴다는 얘기죠. 에프 이 키는 엑셀에서는 이렇게 셀에 데이터를 수정할 수 있는 그 단축키가 되겠고, 윈도우즈에서는 내가 클릭한 아이콘 등에 대한 이름을 바꿀 수 있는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 이제 단축키가 된다는 소리죠. 이게 에프 이 키. 그 다음에 에프 삼 키. 에프 삼 키는 이제 뭐냐면 파일 탐색기에서 파일 또는 폴더 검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바탕 화면에 보면은 내 피씨라고 이렇게 있죠. 내 피씨라고 이렇게 있어요. 내 피씨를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작업 표시를 보면은 폴더 모양이 이렇게 있죠. 이게 바로 뭐냐면 그 파일 탐색기 혹은 내 피씨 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아이콘이 되겠는데, 아니면 여러분들 그, 그 다음 장을 보면은 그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 아이, 그 단축 아이콘, 아, 단축 아이콘하고 단축키가 같이 나와 있는데, 어, 그 다음 페이지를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어요. 어, 단축 아이콘, 바로가기 아이콘이 이제 나와 있고, 그 위에 보면은, 어, 세 개의 그 바로가기 키가 그 추가로 이렇게, 어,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바로 로고 키하고 알파벳 E를 같이 눌러주는 거예요. 저도 이거 많이 사용하는데 로고 키하고 알파벳 E를 같이 눌러주시면 뭐가 나올까요? 로고 키하고 알파벳 E를 같이 눌러주면 이렇게 파일 탐색기 창이 나오게 돼요. 그 파일 탐색기 창이 나온 상태에서 다시 이제 로고 키하고 알파벳 E를 같이 눌러주면 또 나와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파일 탐색기 창이 몇 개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하다 보면은 그 창을 갖다가 바로 띄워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요. 지금 이 단축키를 누르는 족족 파일 탐색 창이 새롭게, 어, 계속해서 추가로 뜨고 있죠. 그죠? 그 파일 탐색, 탐색기 창을 띄울 수가 있겠고, 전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단축키이기도 하죠. 여러분들 이걸 활용하시면은 윈도우즈를 사용하심에 따라서 이제 그 요거를 잘 활용하시면은 아주 좋아요. 어쨌든 이제, 어, 로고키하고 알파벳 E를 누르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어, 바탕 화면에서 내 피씨를 누르고 들어가시거나 해서 요 창을 띄울 수가 있겠는데, 여기서 이제, 어, 로고키가 뜬 상태에서 로고키가 뜬 상태가 아니고 파일 탐색기 창이 뜬 상태에서 에프 삼 키 눌러보세요. 뭐가 나오나? 에프 삼 키 눌러주니까 뭔가 하나 변화가 있죠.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바로 요 탭이 생겼죠. 검색 도구에 검색 탭이 생겼어요. 그죠? 자, 다시 이제 여기 저는 이제 검, 검색 탭을 도로 꺼놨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창이 뜬 상태에서 에프 삼 키를 눌러볼게요. 에프 삼 키 눌러주니까, 아이고, 에프 삼 키 눌러주니까 이렇게, 어, 검색 탭이 나와요. 즉 검색창이 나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다시 이제 검색 탭이 이렇게 추가가 되고 있죠. 그 또한 여기 커서가 여기 이제 이쪽에 들어가 있죠. 여기 돋보기 모양 있는 칸 있죠. 여기다 검색어를 입력하고 검색을 할 수 있다는 소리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세팅이 돼요. 파일 탐색기 창이 뜬 상태에서 에프 삼 키 눌러주시면 이렇게 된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죠? 에프 사 키는 에프 사 키는 파일 탐색기의 주소 표시를 목록 표시한다 이거죠. 바로 주소창이 요게 열리는 거예요. 요 창이. 에프 사 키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주소창의 목록이 열리게 된다는 거죠. 자, 에프 이 키는 이제 내가 클릭한 아이콘의 이름을 바꿀 수 있는 단축키이고, 에프 삼 키는 이렇게 뭐가 나와요? 검색 탭이 나오는 단축키고, 파일 탐색기 창에서 에프 사 키, 에프 사 키는 지금 보셨듯이 주소창의 목록이 열리는 단축키이고, 그죠? 그 에프 오 키는 에프 오 키는 새로 고침. 특히 여러분들 그 엣지창 같은 거 있죠. 어, 이렇게 이제 네이버 창이 이렇게 있어요. 네이버 창이 이렇게 열렸다. 네이버 창을 새로 고침하고 싶다. 그럼 뭐야? 에프 오 키 눌러주시면 이렇게 에프 오 키, 에프 오 키 눌러주시면 인터넷 창이 새로 고침이 돼요. 이렇게 인터넷 창이라든가 파일 탐색기 창 등의 새로 고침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제 에프 오 키는 이제 활성창을 새로 고침하는 단축키이고, 에프 육 키는 창이나 바탕화면에 화면 요소를 순환한다 이거죠. 이렇게 에프 육 키를 갖다가 어, 눌러보면 이렇게 뭔가 순환이 되는 게 보이죠. 이렇게 탭이 열렸다가 닫혔다가 이렇게 하고 있죠. 지금 이렇게 뭔가 변화가 있어요. 이렇게. 자, 에프 육 키를 제가, 어, 두들기고 있는 중이죠. 제가 에프 육 키 두들겨 주니까, 어, 활성 창이나 바탕화면, 이 창, 이 창의 그 화면 요소를 갖다가 주요 요소를 순환을 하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요. 에프 육 키까지 일단 소개를 해드렸고요.
에프 텐도 재미있는 단축키인데, 특히 이제 그 엑셀 같은 거 있죠. 우리 한글이나 엑셀 같은 거 보면은, 특히 엑셀 보면은 이제 엑셀 창에, 이게 엑셀 창에서 에프 텐 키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에프 텐 키 눌러보니까 뭐가 생길까요? 이렇게 각 메뉴에 코드 같은 게 생겨요. 예를 들어 수식 탭에 M이라고 찍혀있죠. 어, 여기 수식 탭에 찍힌 문자 M을, M을 한번 쳐볼게요. M을 치니까 어떻게 해요? 수식 탭이 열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수식 탭이 열렸고, 수식 탭이 열린 상태에서 보니까 또 뭐가 열려있냐면 각 수식 탭에 포함된 도구들의 또 코드가 달려있죠. 예를 들어서 이름정의다. 이름정의 M을 또 찍어보면은 뭐가 나올까요? 이름정의 메뉴가 뜨고 또 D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이름정의 대화 상자가 뜨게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마우스를 클릭하지 않고도 이렇게 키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메뉴를 찾아 들어갈 수 있다는 소리죠. 그걸 할 수 있는 내용이 바로 뭐예요? 에프 텐. 에프 텐. 에프 텐 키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어, 개발도구 탭을 가보고 싶다. L을 눌러주시면 개발도구 탭 들어갈 수가 있겠고, 개발도구 탭에서 나는, 어, 매크로 기록을 들어가고 싶다. R을 찍어주시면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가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에프 텐 키는 그래서 어떤 기능? 각 메뉴에 몸을 활성화시켜주는 건데, 활성화시켜준다는 게 뭐냐면 바로 다름 아닌 뭐가 뜨는 거야? 이렇게 코드가 떠요. 키보드로 입력할 수 있는 코드, 코드가 뜹니다. 이렇게. 그걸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엑셀 창에서는 이것도 돼요. Alt키도 이렇게 해당돼요. Alt키. Alt키 눌러주시면 이렇게 왼쪽에는 Alt키를 눌러주시면요. 어, 이렇게 아, F, 에프 텐 키 누르신 것처럼 이렇게, 어, 메뉴 모음이, 그러니까 도구 모음이 활성화가 되고 있죠. 이렇게 엑셀 창에서는 이렇게 Alt키 되고 에프 십도 되고, 그리고 이제 Alt 에프 사는 뭐냐면 Alt 에프 사는 활성 항목을 닫거나 활성 항목을 종료시켜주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이렇게 한글창이 있어. 한글창을 닫고 싶어. 한글창. 한글창이 이제 필요가 없어졌어. 닫아야겠어. 그러면은 한글창이 띄워진 상태에서 Alt 에프 사를 눌러주면은 한글창이 종료가 돼요.
Alt 에프 사는 어떤 어, 활성 항목을 닫거나 활성 앱을 종료를 하는 단축키가 되겠고요. 제가 가끔가다 돌아다니면서 켜져 있는 피씨를 종료할 때 이걸 사용해요. Alt 에프 사 누르면 바로 시스템 종료 대화 상자가 나오니까, 그죠? 안 나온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어, 이거 아시죠? 시스템 종료 단추, 시작 단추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어, 전원 버튼 눌러서 종료하는 내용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Alt 에프 사를 이용하셔도 되고. 자, Alt 에프 사 였고, 그 다음에 Alt Tab. Alt Tab은 뭐냐면 열려있는 탭 간 전환, 열려있는 앱 간 전환이 되겠는데, Alt Tab을 한번 눌러보세요. 뭐가 나오나? Alt Tab을 눌러보니까 가운데 이제 메뉴가, 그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Alt Tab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가운, 한가운데 열려있는 창의 메뉴가 뜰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이걸 통해서 뭘 할 수가 있냐면, 이걸 통해서 Alt Tab을 통해서 작업 전환을 할 수가 있겠죠. Alt Tab도 있고 무엇도 있냐면 Alt 이에스씨도 있어요. Alt 이에스씨는 어, 메뉴가 중간에 이제 화면에 한가운데 메뉴가 뜨는 건 아니고 그래도 작업 전환은 돼요. 이렇게 Alt 이에스씨 눌러주시면 이렇게 어, 작업 전환이 되죠. 이렇게 Alt Tab과 Alt 이에스씨, Alt 이에스씨는 그래서 뭐요? Alt Tab과 Alt 이에스씨는 이렇게 어, 작업 전환할 수 있는 단축키, 여러 개의 그, 어, 작업 창이 어, 띄어져 있다 그러면은 그 작업 창간 작업 전환할 수 있는 단축키가 되는 거고, Alt Tab과 Alt 이에스씨, Alt Tab과 Alt 이에스씨 차이점은 Alt Tab은 가운데 화면 뭔가 지금 화면 한가운데 뭐가 뭔가 뜨죠. 이렇게 지금 현재 열려있는 앱의 목록이, 창의 목록이 보여요. 어, 그걸 이용해서 전, 어, 작업 전환을 할 수가 있고, Alt 이에스씨는 그, Alt 이에스씨는 거기 안 뜨고 그냥 작업 전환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lt Enter. Alt Enter 요거 이제 자주 나오는데, Alt Enter는 뭐냐면, 제가 아이콘을 갖다가 하나를 이렇게 아이콘 하나를 갖다가 클릭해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엑셀 아이콘 클릭했어. 엑셀 아이콘 클릭하고 Alt Enter를 쳐볼게요. Alt Enter를 쳐보니까 뭐가 나오냐면 엑셀 속성창이 나와요. 엑셀이 실행되는 게 아니고 엑셀 속성창이 나와요. 그죠?
자, 지금 말, 말씀드린 Alt키는 전부 다 왼쪽에 있는 Alt키. Alt키가 다 어딘가 양쪽에 다 있죠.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도 있는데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Alt키는 전부 다 왼쪽에 있는 Alt키. 자, 요 아이콘을 클릭하고 Alt Enter를 쳐보시면 이렇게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어, 이렇게 엑셀 속성창이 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써놨죠. Alt Enter는 선택한 항목의 속성창을 표시하는 어, 단축키이다. 이렇게 나와있죠. Alt Enter까지 한번 직접 한번 실습해 보시면 되겠고요.